경상도 관찰사는 들으라.
예, 전하.
반계수록 삼부를 반포하도록 준비하라 이르라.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성심을 다해 준비하겠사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위인은 반계수록을 저술한 조선 후기의 실학자 반계 유형원 선생님이십니다. 우리가 흔히 실학하면은 박지원, 정약용, 김정희 등을 떠올리는데요. 반계수록은 선생님께서 젊은 시절 지방을 자주 유람하시면서 직접 목격한 민생의 현실, 그리고 전북 부안군 보안면 우반동에서 농민들과 함께 생활하며 얻은 제세구민론의 집대성으로서 이십여 년에 걸친 연구와 탐구를 토대로 완성하신 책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유형원 선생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술호크에 다음과 같이 저술한다. 첫째, 작금의 현실은 개혁되어야 한다. 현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책과 개혁안을 제시한다. 둘째, 폐단에 있는 법을 고치지 않고는 세상이 다스려질 수 없다. 천리의 바탕을 둔 법제로 개혁해야 한다. 셋째, 공직에 있는 자는 세속을 그대로 따르고 재야의 학자는 세상을 다스리는 것에 전혀 뜻이 없으니 생민의 피해가 끝이 없다. 성리학적 공부는 현실에 적용하는 방향으로 수정되어야 한다.
유형원 선생님의 모든 개혁안은 토지제도의 근본적인 개혁과 교육 및 임용의 개혁에 바탕을 두고 있었습니다. 특히 전체 내용의 삼분의 일 정도가 토지 문제인데, 이는 선생님께서 얼마나 토지에 관심이 있었느냐를 보여줍니다. 또 국가에서 토지를 농민들에게 고르게 분배하고 환수할 수 있는 균전제를 통해서 자영농을 육성해야 한다고 주장하셨습니다.
그래, 이것이 무엇이냐?
반계수록이라 하옵니다.
무엇에 대한 내용이냐?
조선에 대해 개혁하지 않으면 안 될 절박한 현실을 다루고 있습니다. 과거 위주의 공부보다는 실제 현실에 필요한 정책을 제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 더 자세히 말해보아라.
토지 제도를 바로잡지 못하면 백성의 생활이 안정되지 못하고 국가의 모든 제도가 혼란해지며 정치와 교육 또한 소홀해진다. 토지는 국가의 큰 근본이니 그것이 무너지면 모든 제도가 문란해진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재밌구나. 또 다른 것이 있느냐?
과거가 출세의 도구가 되어 선비들은 그저 옛 문장을 수집하는 데 치중되고 있으니 과거제를 없애고 대학을 마친 자들을 진사원에 소속시켜 실무를 익히게 한 뒤 문벌이 아닌 능력에 따라 등용하는 공거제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관직임명 또한 관료의 임기제를 철저히 지켜 행정의 실효성을 꾀하고 왕실을 위해 설치한 많은 관청들을 대폭 축소하여 국가재정을 안정시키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알겠다. 내 서책을 더 살펴보마. 경상도 관찰사는 들으라.
예, 전하.
반계수록 삼부를 반포하도록 준비하라 이르라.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성심을 다해 준비하겠사옵니다.
반계수록은 당시에는 주목받지 못했으나 선생님께서 돌아가신 지 구십칠 년 뒤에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의 주장이 비록 실행되지는 못했으나 개혁 의지와 사상만큼은 당시 재야 지식인들의 이상론이 되었으며 후에 학풍에도 아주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특히 선생님의 학문인 실학이 학문의 위치로 자리잡게 했으며 이익, 안정복 등에게 이어져 정약용에게까지 미치게 되었습니다. 국제투명성기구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 발표한 이천이십일 국가청렴도에서 우리나라는 삼십이 위로 역대 최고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인접 아시아 국가들과 비교해봤을 때 개선되고 발전된 것이 많지만 아직도 보완할 점이 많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잘 사는 나라, 제대로 된 국가가 되려면 깨끗한 나라, 부패지수가 낮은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세계 십일 위 경제 규모의 대한민국. K-드라마, K-팝, 스포츠 등 전 세계가 우리나라를 주목하는 이때에 정직한 국민, 깨끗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다 함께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